사탄의 병을 깨트려라 라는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예수님의 제자 중 하나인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넘겨주려고 대제사장들에게 찾아갔습니다. 대제사장이 그 말을 듣고 기뻐하며 돈을 주기로 약속했습니다. 그래서 유다는 예수를 어떻게 넘겨줄까 하고 그 기회를 찾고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예수님을 넘겨주려는 가룟 유다는 누구입니까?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 한 명으로 돈궤를 맡아 회계를 담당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가롯이라는 지역에서 태어나 가룟 유다라고 불렸습니다. 유다라는 뜻은 여호와를 찬양하다라는 뜻이지만 복음을 개인화하지 않아 배신자가 됩니다. 예수님을 은 삼십 냥에 대제사장에게 팔아버립니다. 그 결과는 스스로 목숨을 끊게 됩니다. 가룟 유다는 단 한 번도 예수님을 주 키리오스 그리스도라고 고백한 적이 없습니다. 가룟 유다의 배신을 충동질하는 배후 세력은 누구입니까? 본문의 대제사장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음모와 거짓말, 네피림의 용사, 바벨탑의 주역으로 이 세상의 풍습에 길들여져 세상의 신 마귀의 지배를 받고 있는 자들이었습니다. 우리 내면에는 그리스도의 힘이 없으면 하나님을 떠나 죄 가운데 빠져 사탄에게 묶여있는 원죄로 두려움의 질병으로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영적인 문제, 불치병, 정신의 문제로 모든 사람은 사탄의 병에 걸려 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은 예수는 그리스도 그 이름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몸에 와 있는 죄의 권세, 사탄 권세, 지옥 권세를 반드시 풀어내지 않으며 가룟 유다처럼 세상 풍습을 쫓아 돈과 욕망으로 탐욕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으로 보고 듣고 느끼는 직관적 감정에 따라 육신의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사탄의 병에 걸린 것입니다. 육신의 생각을 사로잡아 내어쫓는 우리 모든 그루터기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제자였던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어떻게 따라다녔습니까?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 주 키리오스 그리스도를 자신에게 한 번도 적용하지 않고 자기 중심적으로 따라다닌 것입니다. 예수님을 랍비 선생님으로 가르침만 받고 따라다닌 것입니다. 복음을 개인화하지 않는 유다에게는 성경에 사탄이 들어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복음을 개인화하지 않고 있다면 지금 그루터기는 사탄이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반드시 나에게 복음을 개인화하십시오. 하나님이 우리 그루터기들에게 주신 복음으로 우리 몸에 와 있는 삼저주를 풀어내십시오. 죄의 권세는 죄와 사망의 법에서 다 끝내신 참 제사장으로, 지옥 권세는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신 참 선지자로, 사탄 권세는 사탄의 이름 멸하신 참 왕 그리스도로 자신에게 적용하여 우리 그루터기들의 내면에 하나님의 증거를 가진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나로 살았던 옛자아를 버리고 성령 받으라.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닙니다. 예수는 그리스도의 영으로 재창조의 달란트가 우리 모든 그루터기들에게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반드시 내 몸에 표시가 납니다. 복음을 자신에게 사용하는 사람과 복음을 자신에게 사용하지 않는 사람의 표시가 납니다. 복음을 개인화하는 자는 하나님의 말씀에 양같이 순종하며 따라갑니다. 복음을 개인화하지 않는 자는 자기 고집대로 자기 성질대로 살아가는 염소 같은 사람입니다. 복음을 개인화하는 사람은 항상 기름을 준비합니다. 복음을 개인화하지 않는 사람은 항상 등불을 가지고 돌아다닙니다. 교회 훈련 속으로 들어가 기름을 준비하는 우리 그루터기들이 되십시오. 복음을 개인화하지 하는 사람은 일 달란트를 오 달란트로 만듭니다. 복음을 개인화하지 않는 사람은 일 달란트를 묻어버립니다. 그래서 복음을 개인화하면 우리 그루터기들은 날마다 자신을 갱신하고 변화하여 일 달란트를 오 달란트로, 십 달란트로 만드는 재창조의 달란트를 가진 매력적인 그루터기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탄의 병에 걸리지 마시고 깨트리십시오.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다 끝내셨습니다. 우리 그루터기들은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만 잘하면 됩니다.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복음을 사랑하는 사람은 뱀의 대가리를 깨트리는 표시가 있어야 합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하나님은 다 이겨놓았기 때문에 우리 그루터기들은 마귀와 싸워 마귀의 병에서 해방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그루터기들은 자신이 총체적인 치유를 응답으로 누리시는 증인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탄의 병에 걸려있지 마시고 자신의 운명을 바꾸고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 권세로 시작하십시오. 예수는 그리스도, 나는 하나님의 자녀. 모든 문제 끝! 마귀야 가라! 성령 충만, 세계 복음화라고 최초의 기적으로 사탄의 병을 깨트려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 권세를 가지고 영적인 문제, 불치병, 정신의 문제로 시달리는 모든 사람들에게 자유와 해방을 주는 우리 모든 그루터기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결론입니다. 사탄의 병을 깨트리자. 두 번째, 나를 충동질하는 마귀를 적어보고 영적 싸움 해보아요. 세 번째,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 권세를 가지고 매력적인 그루터기 되세요. 성경 구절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 말씀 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이번 한 주간 자신의 내면에 강한 자를 내어 쫓아 어, 보고 듣고 느끼는 사탄의 병을 깨트리는 한 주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문 읽고 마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사탄의 병을 깨트리는 복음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심에 감사드립니다. 내가 보고 듣고 느끼는 직관적 감정들을 육신의 생각으로 연결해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고백하지 않고 나를 충동질하는 사탄의 병을 하나님이 주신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을 가지고 깨트리는 매력적인 그루터기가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나에게 복음을 개인화하여 총체적인 치유를 누리는 매력적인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도록 성령 충만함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